아, 아, 음. 하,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.
저번에도 바로 이 섬에서 내버려졌다면서요. 그때 쓴 방법으로 탈출하면 되잖아요.
내가 뭐 때문에 대체 뭘 위해서 블랙펄은 이미 떠났어. 거기다가 섬을 탈출한다 해도 그 속치마 바람에로 어딜 뛰어가게 놈을 따라가야 맞잖아. 윌은 벌써 죽었을 거야.
당신은 잭 스패로우 선장이잖아요. 총 한 발 안 쏘고 바하마를 털어버린 해적 잭 스패로우. 그 전설 속의 인물이 아니던가요?
아, 지난번에 그러니까 한 사일쯤 지났을 때였을까? 그때 마침 이 섬수를 숨겨주는 밀주꾼들이 우연히 들었을 때 한목 단단히 약속하고 배를 얻어 탔지. 구덩이 속을 보아하니 장사 그만둔 지 요쯤 됐군. 보나마나 그 당신이 그 잘난 노란 친구 아니야, 제독에게 잡힌 거겠지?
해적 잭 스패로우의 그 위대한 무인도 탈출기의 진실이 겨우 이거였어요?
음, 바다가 우릴 부르고 있네.